문세종. 우리가 지금 문세자가 다 있는 문세종 의원.
문세종,
아, 아 그리고 어, 또 우리 김영덕 의원, 김경식 의원.
김경식. 예, 김경식.
아, 여기가 나번이었는데 일에 가가 아니고 일에 나. 일에 나였는데 어, 여기가 되는 바람에 이 능력 있는 분이거든요. 어, 당선이 되는 바람에 의회가, 구의회가 지금 다수, 다수당이 됐어요.
네.
이분 덕에 어, 정말 잘하셨어요. 그 다음에 조, 조양희 우리 구의원이시죠. 조양희 구의원님. 여기는 무투표 당선하는 바람에 여러분이 볼 기회가 별로 없었을 거예요. 네.
아, 고양이. 예.
고생하셨어요. 연설하시느라고. 네, 얼굴이 다 타셨어요. 그리고 우리 의원님들은 다 저희가 이제 소개는 드렸고, 이런 건, 어, 네, 네, 네. 그리고 자꾸 소개하고 이러다 보면 말씀드릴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이 정도로 생각하고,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하실 기회를 저희가 준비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, 그죠? 어, 있는데 가급적이면 짧게, 어, 개인사적인 거는 조금 줄이고 우리 모두의 문제에 관한 거, 또 그런 점에 대한 의견, 어, 또는 제안, 아니면 이, 저도 많이 부족한 게 많으니까 뭐 지적할 점, 어, 이런 것들 조언, 충고, 어, 이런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하여튼 최대한 요약해서 짧게 많은 분들이 좀 의견 낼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진행을 누가 할까요? 준비된 분 계신가요? 따로 없어요? <laughs> 저도 앉아서 그러면 네. 저 앉아서.